안녕하세요. 시장의 핵심을 콕 집어주는 남자 박찬홍입니다. 오늘은 게임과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강하게 반등하는 흐름을 보여줬는데요. 그렇다면은 메타버스 게임의 왕이 될 상은 누구인가? 네, 오늘 주인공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펄어비스인데요. 일단 대표 게임은 검은사막, 검은사막 모바일, 검은사막 콘솔, EVE 온라인, 이 게임들이 대표 게임입니다. 최근에 이제 펄어비스 주가가 이렇게 좀 조정을 보였다가 오늘은 좀 반등하는 흐름을 보였는데요. 일단 검은사막 모바일 매출이 감소된 부분은 있지만 타 지역의 PC나 콘솔 쪽, 이쪽 매출은 좋았고요. 최근에 EVE 온라인 매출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4분기 실적이 전분기보다는 좀 개선이 되었는데, 그 부분은 검은사막 PC 버전이 북미나 유럽 4분기에 판매 호조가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회사 펄어비스 캐피탈이 있는데, 상장한 회사와 비상장 회사의 주식을 보유하면서 이 상장 관련된 이 평가 이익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런 부분이 4분기 실적이 전분기보다 개선된 이유 중에 하나였고요. 반면에 펄어비스 주가가 오늘은 반등했지만 이번 1월 초부터 중순까지 계속해서 주가가 하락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즉 조정이 깊게 나왔는데, 펄어비스의 주가 조정이 계속 나왔던 이유 중에 하나가 작년 4분기 실적 시장 컨센서스보다 하회했습니다. 일단 실적은 개선되었지만은 시장의 예상치보다는 적게 나왔다는 부분이죠. 4분기 연결 영업이익 실적은 매출액 1,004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105억 원인데, 각각 전분기 대비 플러스 4.2%, 그리고 플러스 2.3% 이렇게 소폭 개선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은 4분기 실적이 예상치보다 적게 나온 이유는 일단은 검은사막 모바일 중국 런칭이 연기가 되었습니다. 원래 4분기에 런칭을 했어야 되는데, 이 런칭이 올해 1월로 좀 연기가 된 부분이 있죠. 1분기로요. 그리고 이제 붉은 사막 글로벌 런칭이 또 연기가 되었습니다. 그 부분이 실적에 영향을 미쳤고요.
또 한 가지, 주가가 깊게 조정된 부분은 일단 최근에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 조기 긴축과 조기 금리 인상에 따라서 이 성장주나 신흥국들로부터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강화되었죠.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기관의 그 LG에너지 솔루션 수급에 따른 그 기관의 매도세가 굉장히 강화됐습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 성장주 매도 물량이 많이 나왔죠. 자, 그러면은 펄어비스 이대로 끝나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펄어비스 지금 눌림목 잘 다지고 있고 오늘은 또 상승 턴했죠. 그러면 주가가, 펄어비스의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은 어디에 있냐? 외국인과 기관 수급 유입 여부가 또 중요합니다. 그리고 검은사막 모바일이 예정대로 중국에 런칭이 돼야 되는데, 중국 런칭은 일단 1월 13일에서 1월 23일까지 이 엘리트 테스트를 마쳐야 되고요. 그 다음에 2월 달에는 CBT, 그리고 3, 4월 달에는 정상적으로 런칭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붉은 사막 글로벌이 2022년 4분기에 정상적으로 런칭이 되어야 되고요. 또 메타버스 P2E 게임의 대표 주자인 도깨비가 예정대로 올해 또 런칭, 시장에 잘 선보여야 됩니다. 이게 원래 스케줄대로 정상적으로 된다면은 펄어비스 주가 상승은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고요. 최근에는 이제 자회사 빅게임 스튜디오, 팩토리얼 게임즈, CCP 게임즈가 있는데, CCP 게임즈는 이브 온라인 게임으로 유명하죠. 이런 자회사들이 지금 P2E 관련해서 이제 메타버스와 P2E가 결합된 게임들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게임 회사들의 트렌드는 메타버스를 기반으로 한 P2E 게임이죠. 그러기 때문에 이 펄어비스도 이런 부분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일단 컴투스나 위메이드가 대장주 격으로 보고 있지만 펄어비스도 지금 준비를 철저히 하고 있으니까요. 펄어비스의 흥행 여부도 좀 같이 한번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펄어비스는 한마디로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냐? 펄어비스 자체 엔진 그리고 그래픽 기술력 이런 부분을 보유한 회사다. 그래서 앞으로 메타버스나 NFT, P2E 관련 사업을 굉장히 잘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는 회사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차트를 보면서 또 말씀을 드려야겠죠. 자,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기술적으로 저는 수정 볼린저 밴드를 사용을 하는데, 수정 볼린저 밴드 이 파란 라인이 하한선입니다. 자, 먼저 수정 볼린저 밴드의 하한선 지지가 나왔고요. 또 거기에 양봉이 나와줬습니다. 이 양봉은 상승 장악형이죠. 네, 음봉을 장악하는 상승 장악형이 나왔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단기 바닥을 확인하는 부분은 RSI를, 보조지표인 RSI를 체크하실 필요가 있는데 RSI 25 이하, 네, 요 부분이 나온다면은 단기 바닥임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특히 또 MACD도 0 이하에서 일단은 턴을 하고 있죠. 네, 이 빨간 선인데 지금 턴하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 일봉상 두 가지 지표의 바닥 시그널, 네, 바닥 시그널이 확인이 된다면은 여러분들 한 번쯤 바닥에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주봉상으로는요. 주봉상으로 중요한 부분은 20주봉인데 이 빨간 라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빨간 라인에서 20주봉 여기가 지지가 되면은 단기 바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펄어비스는 일봉상, 네, 보조지표 RSI, MACD 바닥권, 그리고 볼린저 밴드 하한선, 그리고 주봉상 20주봉 지지한 부분, 이런 부분을 봤을 때 기술적으로도 좋은 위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저는 한국경제티비 와우넷 전문가인 박찬홍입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